어느 나라에서?
저는 터키에서 왔어요.
터키?
네.
어, 한국 좋대요?
네.
<laughs> 힘들죠?
응.
힘들지 않아요?
좀 힘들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열심히 하는 만큼
알바, 알바 몇 시간 해요?
저는 알바는 일주일에 한 스무 시간 하고, 그, 네.
두 시간?
그리고 병원 실습하는
병원 실습?
네.
어, 뭐예요? 간호사예요?
원래는 터키에서 간호사였는데 자격증을 여기서 인증이 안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간호조무사 면허증 달라고 취급해요.
자기야, 명동 여기 소개해줘.
여기 소개해달래요.
아니, 너가.
나, 나, 나 몰라. 이거 오래 계셨잖아.
에?
그냥 이 집은 오래
한 여기 셀카 찍어도 돼요?
네?
카메라 찍어 찍을 수 있어요?
아, 유튜브 아세요?
예.
아,
해도 돼요?
아니, 그래도 여자분은 화장도 안 하시고 머리도 안 했는데, 그- 그죠?
맞아요.